레고 안녕. 지금 잠깐 세팅 하는 중이라 중계 잠깐 소홀하고 있는데요. 일단 캐논이 왜 이렇게 많지? 이제 원의 lair. 이거는 probe 차단용. lair인지를 못 보게 해야죠. 못 봤죠? lair는 못 보고 잡혔고. 근데 지금 되게 가난해요. 이제 9드론이야. 8드론이네. 아, 그리고 히드라. 히드라가 lair 히드라인데 지금 가스가 안 빠졌죠. 이게 200 미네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200 미네랄 200 가스이기 때문에 속업, 아니, drop업이 이제 눌려야 될 텐데. 가스 빠졌네요. 이게 근데 럴컵일 수도 있죠. 자, overlord 잡히나? 어? Dragoon은 없는데 캐논에 잡혔나 보다, overlord.
럴커업이었을 수도 있고 drop업이었을 수도 있고 몰라요 아직. 근데 이쪽에다가 방금 화면을 갖다 놓으신 거 보니까 drop업은 맞는 것 같죠? 근데 좀 안 좋은 거는 corsair가 이렇게 날아갈 거고, 아니면 그나마 첫 corsair가 히드라가 혹시 올 수도 있으니까 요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자, 근데 사질럿이지만 <clears throat> 발링이 한 부대가 있기 때문에 호응관영이 안녕. 자, 히드라 나왔죠? 지금은 발업을 봐서 대디도 쉽게 이렇게 나가기는 애매합니다. 안 잡아먹히는 게 더 좋으니까. 자, 여기 overlord 떠있는 거 봤죠? 일단 요건 체크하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히드라 오는 거 대비해서 러시거리 쪽으로 일단은 정찰. 그 다음 히드라 봤죠? 자, 히드라 받고 two hatchery 받고 앞마당에 드론 하나밖에 없는 데다가 lair까지 봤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높은 확률로 drop일 거라고 생각을 아마 할 것 같은데, 자, 일단 아둔 올려주고. 근데 데디도 지금 저거 봤다고 해갖고 지금부터 막 cannon 늘리면은 병력이 적어가지고, 근데 정면에다가 일단 이것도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예. 근데 좀 7cannon은 좀 많긴 한데, zealot도 일단은 5마리까지 뽑아 놓은 데다가 two hatchery기 때문에 히드라가 지금 원래 no lair hatchery, Lurker drop이네요. Lurker drop. 자, 이거 본진에 그래도 지금 overlord 잡은 건 좋았고, cannon, 예, 지어야죠. 그리고 여기 위치가 참 거지 같은 데 하나 있는데 이게 신의 한 수가 된 것 같은데. 자, 일단은 corsair 묶을 용도로 probe 하나 가둬놓고, 예, 대기 중. 이거 공업은 될 것 같은데, 예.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히드라가 때리는 거면 zealot이 몸빵하면서 시간을 벌 수 있지만 이거 럴커기 때문에 그건 안 되고, 계산 잘해서 취소를 하든, 오, 공업은 일단은 막았고요. 이거 그나마 다루는 입장에선 다행이고. 자, 4커세요. 아, 요거 아깝죠. 일단 의도가 걸렸기 때문에 지금 계속 하는 거는 오히려 이제 손해고, 그래서 이제 다로형도 드론을 일단 잘 째주시긴 했습니다만 해처리가 너무 적어요. 아, 이거 overlord 이것도 아까 봤기 때문에 이거 3, 4, 83에 24. 이게 이 overlord들이 마지막인데 이제 돈이 막 남죠. 예. 이제 hatchery를 지금 드론은 충분하거든요. 일단 투에 돌리는 뭐 차가 넘치니까 hatchery 일단 하나는 더 피셔야 돼. 멀티 쪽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자, 데디는 일단은 이거 다 막았기 때문에 이제 테크는 다 올렸고, 대신 갖추려면 좀, 예, observer도 필요하고, 근데 lurker 수가 적기 때문에 zealot으로도 충분히 제거가 가능하긴 한데 얼마나 있는지를 다 잘 모르니까 dragoon 뽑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사업 돌아가고. 근데 뭐 원래 테란 유저니까, 예, 이번에는 좀 즐게 모드로 저기 랜덤 출전하셔서, 그리고 원래 랜덤을 막 많이 하는 유저가 아닌 경우 프로토스는 모를까 저그는 또 완전 개념이 달라서 어렵죠. 여기 위치는 좋아요. 눈탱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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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큰일 날 뻔. 이거는 이때 그 위험 감수하고 여기다 내려갖고 진짜 쫙 긁어버리는 수밖에 없어. 지금 역전을 하려면 그 정도 급은 나와야 되는데, 아, 지금 probe도 많고요. probe가 한 4부대 가까이 되죠 벌써? 이제 뭐 그만 뽑아도 되고.
자, 3hatchery, 4hatchery. 예, 이거는 4hatchery이기 때문에 사실상은 뽕인데 그건 잘 모르실 확률이 좀 높고, 그리고 hatchery 하나 더 3멀티 지역에 갖다 놨습니다. 드론. 근데 이게 이제 수비는 아마 어떻게 어찌어찌 되겠지만, 이게 sunken도 아니고 spore colony라서 지금 이제 이러면서 멀티, 그쵸? 예. 그리고 데디 입장에서는 상대 멀티 체크했는데 없어? 앞마당까지만 먹고 4hatchery 들어갈 이유가 없죠. 멀티 늘리면 되죠. 게이트 늘리고. 자, 이거는 옵저버 대신 몸빵용으로 쓰는 것만으로도, 예, corsair는 제 할 일 다 하는 거고요. 이거 좀 개판으로 <laughs> 싸운 것 같은데? 그리고 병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이거는 뭐 이래도 데디가 많이 유리하지만 굳이 이런 불리한 싸움을 할 이유가 없었는데 자신감 있게 한번 들어가 봤지만 손해보는 전투를 했고요. 자, 여기도 드론 잡아냈고, 자, 요거 드랍 이게들 태워서 이게 본진 초토화 시켜야 돼요. 근데 지금 캐논이 5개라서 뭐 뜨문뜨문 지어져 있긴 하지만 이게 overlord 3기 분량 가지고는 쉽지 않죠. 옵저버가 아직 테크가 안 올라와 있는 상황이면 모를까. 똥심숭? 어쩔 수 없지. 게임을 안 하는데, 그거 이기려고 하면은, 나도 지금 막 데디 레고 이런 애들 하면 이제 나도 못 이겨. 힘들어. 자, Overlord 5개면은 몰라요. 히드라 한 부대에 lurker 4개니까 이게 엇갈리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막아야 돼. 아, 근데 옵저버 잘 뛰어났네. 자, 근데 왜 일로 왔죠?
이거 옵저버를 다 끊어야 돼요, 일단. 그래서 시간을 벌어야 돼요. 그리고 넥서스도 깨야 돼요. 아, 근데 자, 럴커로! 자, GG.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1경기 데디가 이긴 게 맞나? 그건 모르는데. 누가 이겼지? 30초만 기다려보면 알겠죠. 이렇게 해서 데디가 이긴 게 맞다면 이제 마이너리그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본선 할 수 있으면 해도 상관이 없어요. 데디가 이제 리플 올리고 나면 마감 처리 마이너는 해놓고, 지금 테스트 겸 유튜브도 켜놨어. 본선 때는 유튜브도 같이 해야 되니까. 이따가 와드는 8시에 온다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와드가 두 번 해야 되죠. 제니스랑 한 번 해야 되고 민카랑 한 번 해야 되고. 그러면 이번 리그 예선전은 거기서 마무리. 레고는 상대가 이제 이렇게 되면은 하하형으로 결정이 났기 아니, 조하형으로 결정이 났기 때문에 이제 푸푸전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심의 입장에서는 연습이죠. 상대가 하하형이니까.
하지만 오랜 뒤에 난 혼자 울고 있어서 내게 주었던. 자, 유튜브는 일단 꺼놔.